안녕하십니까. 저는 어, 강남 노무법인의 김혜선 고문입니다. 오늘은 정봉수 노무사님을 모시고 취업규칙에 대해서 한번 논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취업규칙을 왜 만드는지, 취업규칙의 용어부터 시작해서 왜 만드는지를 설명해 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어, 공인노무사 정봉수입니다. 어, 오늘은 취업규칙의 법제나 취업규칙을 왜 만들고 또 취업규칙 관련된 내용에 대해 구체적으로 얘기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기 우리 고문님이 취업규칙이 왜 만드는지에 대해서 질문을 했습니다. 어, 원래 근로기준법, 어, 그 헌법 삼십이 조에 보면은 삼십이 조 삼 항에 근로조건의 기준은 인간의 존엄성이 보장되도록 법률로서 정한다 이렇게 되어 있고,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는 근로기준법이 헌법에 따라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각 사업장에서, 어, 적용되기 위해서는 어, 사업장에서 근로기준법만 적용하게 되면은 이, 그거는 최저 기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장에 맞는 규정을 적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어, 근로기준법 그 칠십삼 조에서 구십칠 조까지 그 원래 취업규칙이라는 별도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십삼 조에 보면은, 어, 상시 십 인 이상의 사용, 근로자를 사용하는 사업 또는 사업장에서는 근로조건과 복무기일에 대해서 취업규칙을 작성하고 이를, 어, 노동부 장관에게 신고해야 된다. 그리고 이를 변경할 때도 또한 같다. 이렇게 어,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복무 규정하고 이제 근로조건은 이렇게 구-, 근로기준법 구십삼 조에 그, 어, 열세 가지가 적혀져 있습니다. 그런 내용은 필수적 기재 사항이라고 해가지고 반드시 회사에서, 어, 근로기준법에 맞게 근로자를 이제, 어, 대우하고 또 관리하는데 반드시 회사는 이런 규정을 가지고 해야 된다. 이런 차원에서 이제 법적 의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면 이 취업규칙을 어떻게 만드느냐, 이제 그런 의문이 들을 수 있는데, 그거 어떻게 만드는 거죠?
예, 취업규칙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근로기준법 구십삼 조에, 어, 그, 그 필수기재사항 열세 가지를 반드시 포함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면 이런 내용이 바로 취업규칙이 되고, 어, 그리고 어, 어떻게 만드냐. 어, 그러면 이거는 사용자가, 어, 자율적으로 이런 필수기재사항을 집어넣어 가지고 반드시 만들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사용자도 시스템을 가지고 근로자를 이제 대우하고 또 관리하는 그런 그 근로 조건에 대한 기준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취업규칙은 그 임금이나 그 또 근로시간, 또 휴일 휴가, 또 각종 복지 혜택 이런 게, 어, 그 어떤 세부적으로 정리된 그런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는 취업규칙을 잘 작성하게 되면은, 어, 회사는 시스템에 의해서 이렇게 관리된다, 이렇게도 할, 어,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그 강남 노무법인에서 혹시 각 그 사업장마다 이 취업 규칙을 만드는 데 있어서 어, 어떤 모델 케이스나 이런 샘플 같은 게 외부로 돼 있으신가요?
아, 예, 우리 강남노법인에서는 현재 그, 어, 임사 그 노무에 관련된 각종 서식 해가지고 강남노무 앱의 한 섹션을 해가지고 거기에 그 관련된 규정이 있습니다. 지금 칠십팔 개 규정이 올라가 있습니다. 한글 칠십팔 개, 영어 칠십팔 개 거기에 들어와서 취업규칙 형식을 업종별로 다운받아서 이렇게 보면은 이런 그 어떤 내용이 포함되어 있는지 알 수가 있겠습니다.
네. 어, 그러면 그 취업 규칙에 대해서 그 내용이나 뭐 여러 가지 만드는 방법, 변경사항 이런 걸 설명해 주셨는데 또 추가로 이제 이 그 사업장에서 취업 규칙 관련해서 알아야 될 사항이나 이런 게 있으시면 부과해 주시죠.
예. 취업규칙은 회사가 일방적으로 만드는 그런 규정입니다. 근데 이게 법적 효력을 갖기 위해서는 취업규칙을 근로자들한테 회람을 하고 공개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근로, 회사가 일방적으로 만들고 이거 근로자한테 확인 서명을 안 받았다 하면은 회사 규정으로 인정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이 취업규칙을 만들고 근로자한테 공고를 하고 근로자들이 그걸 받다는 것을 확인, 그 서명을 받아둬야 됩니다. 그리고 노동부 신고할 때도 반드시 그러한 조건이 반 들어가야 됩니다. 그리고 또 취업규칙의 또 중요한 부분은 그 근로조건의 불이익 변경입니다. 이렇게 불이익 변경할 때는 그 근로자의 어떤 동의를 얻어야 된다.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런 치, 부, 치, 어, 불이익 변경이 적용되는 그 대상 근로자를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 그 취업규칙 불이익 변경할 때는 회사가 일방적으로 바꿀 수 있지만 근로자의 동의가 없으면은 어, 그 법적 효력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사업장하고 근로자 입장에서 이 취업 규칙을 공개하고 또 그걸 인식하는 게 앞으로 나중에 문제 소지를 줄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되겠군요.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